제가 오늘 아침에 일을 보다 보니까 바빠갖고 신호를 못 올렸는데, 코스피는 2630 기준으로 고, 최고, 최고, 고 신호로 완벽히 최고점은 아니지만 어쨌든 고점 영역이 들어가고 있다고 보는 게 맞고, 삼성전자는 저, 중저, 저 신호들이 들어와 있음으로써 조금 다르죠. 삼성전자는 지금 좀 약간 저점 영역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, 코스피는 고점 영역에 들어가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는 계속 늘리고 있는 상황이고 7만원 초 아닙니까? 그리고 코스피는 레버 축소, 인버 확대 뭐 이렇게 단순하게 접근하고 있는 상황이다. 그래 보시면 돼요. 이 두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조금 이게 이탈하고 있죠, 서로. 삼성전자가 고일 때 코스피도 고가 형성이 되어야 되는데, 지금 삼성전자가 치고 올라가면 코스피가 뚫고 이 최고 신호에서 영신호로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, 삼성전자가 힘이가를 이런 식으로 계속 못 쓰게 되면 코스피는 뚫고 올라가기 어려워지겠죠. 지금은 삼성전자의 빨에 달렸다 이래 보일 거예요. 지금 삼성전자 힘을 못 쓰면 거기에 초점을 맞추면 코스피는 이거에서 많이 뚫고 올라가기는 어려운 그런 지점이라고 보면 되겠죠. 예, 7월 31일 날 현재 지점 코스피 2630, 삼성전자 70,200원을 기준으로 단기 신호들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이거는 참고만 하셔야 돼요. 꼭 맞는 건 아니라요. 참고해서 끝.